오늘 우리가 임장하실 곳은 천안시 동남구 신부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대지 98평, 2종 일반 주거 지역이며 연면적 177평인 곳입니다. 총 4층에 다가구 18가구의 건물이며 투룸 3개, 투베이 6개, 원룸 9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성에 대해선 건물로 가셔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공실 구하기, 하늘의 별 따기인 건물입니다. 천안의 중심, 버스터미널 근방에 위치한 곳인데요. 직장 및 학생들이 수시로 찾아오는 위치입니다. 공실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 같은 곳이죠. 위치 공실률이 정말 건물 투자에서 중요한 요소인데요. 이곳은 위치하며 공실도 없는 곳입니다. 위치는 천안의 랜드마크라 불릴 수 있는 천안 버스터미널에 위치해 있습니다. 천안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아시는 곳이죠. 그만큼 사람들이 몰리는 곳입니다. 상업지구도 형성되어 백화점이나 영화관도 몰려있죠. 버스도 천안의 웬만한 버스들은 이곳을 거쳐가기에 대중교통 이용이 정말 편한 곳입니다. 그런 버스 터미널까지 도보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이 바로 여기죠. 천안 축구센터도 도보 10분이기에 여러 방면으로 조건이 딱 맞는 곳입니다. 그럼 현장으로 가셔서 살펴보겠습니다.